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보통중년 조부장입니다. 지금 뭐 노후 준비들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뭐 좀 더 말씀드리면 일단은 지금 집에 빚을 없게 하는 게 일단 저는 권장하고 싶습니다. 지금 날짜로. 지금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중순입니다. 네. 최근에 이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렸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 연말이 될 때까지 삼 퍼센트가 될 거라는 게 가장 우수한, 어, 우세한, 어, 예측입니다. 지금 같은 시대가 되면은 많은 사-, 많은 사기꾼들이 우리의 돈을 가져가기 위해서 굉장한 머리를 돌립니다. 어, 투자를 하라고 막 여러 가지 매체를 동원을 하죠. 어, 한참 이제 돈이 많이 풀리고 투자가 모든 국민이 할 때는 투자하라고 하지도 않아요. 알아서들 걸려 들어오거든요. 근데 지금은, 어, 안 걸려오고 집도 잘 안 사고 좀 돈을 아끼죠. 그러면은 별의별 방법, 뭐, 뭐 투자하라는 명목보다는, 어, 뭐라고 할까, 안정적인 수익을 얘기를 하면서 많이들 불러옵니다. 어, 지금같이 어려운 시대, 또 스태그플레이션 초입이고 전 세계가 이제 되게 어려워지고, 어, 저쪽 이제 그 신흥국 쪽에서 이제 부도나 파산 소식이 들려오면 대한민국에서 좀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금융권에서, 어, 이제 횡령, 아주 고액 횡령이죠. 그 다음에 그, 뭐, 경제적인 이유로의 자살 선택, 극단적 선택이죠. 예. 특히 이제 그 금융권에서 횡령이 좀 도드라진 이유는 뭐냐면, 한참 투자가 왕성하게 이루어질 때는 마이너스가 안 나요. 어, 금융권 내에서 이게 이제 횡령해서 돈을 돌릴 때. 근데 어, 이제 그 전체적으로 이제 투자가 안 좋아지고 금융권이 빠지고, 어, 투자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기 시작하게 되면 금융권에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횡령이 드러나요. 왜냐하면 자기 돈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. 남의 돈으로 돈을 썼는데 이걸 메꾸지를 못하는 거예요. 투자에 마이너스가 나는 거죠. 그러면서 횡령이 드러납니다. 네, 이런 거. 그 다음에 어, 뭐 투자를 이제 인생 걸고 한 방 걸었다가 이제 끝나는 경우들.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그게 경기 침체기, 또 그 다음에 어, 금융, 금융 쪽 위기가 이제 막 도래할 때 나오는, 거품이 빠질 때 나오는, 어, 뭐 전반적인, 어, 사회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
자, 그러면 이때, 이때 우리는 어떻게, 어, 노후 준비를 해야 될까요? 은행에다 돈을 넣어두면 뭐 그것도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뭐 오 퍼센트, 육 퍼센트의 어떤 금융이자를 볼 수 있으니까요. 그럼 뭐 거기 넣어놓는 거 좋습니다. 네, 그건 좋은 거예요. 저는 굉장히 반깁니다. 자, 그 다음, 어, 여기저기서 이제 그 안전자산이라고 마치 생각하게 하면서 고정적인 수익을 줄 테니 여기에 돈을 좀 부어라 라고 하는 게 이제 슬슬 늘어나는데, 여기에 절대 투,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릴게요. 내가 노력 하나도 하지 않고 누군가가 와서, 어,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해주는 얘기를 합니다. 이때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건 대부분 여러분의 그 마지막 시드머니를 노리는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수법이에요. 매월 얼마 보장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뭐 일 년에 뭐 몇 프로, 그러니까 뭐, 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의 수익을 보장합니다. 예, 여기서부터 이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이걸 이제 보통 우리가 전문적인 용어로 리스크 관리라고 얘기합니다. 리스크 관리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사기당하지 않, 마세요. 사기당하지, 사기당하지 않게 조심하세요. 그 내용입니다. 이때쯤 되면, 어, 많은 사람들이, 어, 이제 그 퇴직자의 그 퇴직금 또는, 어, 청년들이 정말 그, 이, 그 한참 좋았을 때 알뜰살뜰히 번 돈, 예, 시드머니들이죠. 이런 것들을 노리고, 어, 계속 접근해 옵니다. 근데 정말 수법이 대단해요. 상상 초월입니다. 예, 정말 제가 지금 들어도 혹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고 일리 있고 이유가 있고 타당성이 좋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리는데 하지 않으시는 걸 권장합니다. 하지 않으시는 거를 정말 권장드려요. 음, 왜냐하면 이렇게 세상이 어려워지고 뭔가 그 이렇게 돈을 이게 쉽게 벌기가 힘들어지면 이런 사기꾼들은, 어, 정말 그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, 그동안의 어떤 노하우들을 다 쥐어짜서, 어, 그 자기한테 돈을 몰리게 합니다.
어, 그리고 합법적으로 떼버려요. 중요한 건 이제 뭐 소송이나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러면 뭐 특별하게 뭐 수십억, 수백억 아닌 이상 경제범죄로 사, 이렇게 쳐놓기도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둘째로는 경제범죄로 쳐놓을 수 있다 하더라도 그 돈은 굉장히 많이 없어져 있어요. 이상하게. 뭐, 뭐, 또 소진했습니다. 탕진해서 빚을 갚았습니다. 아니에요. 어디론가 이렇게 돌 빼돌립니다. 그리고 몇 년, 우리나라의 경제범죄는 일, 이 년 안에 대부분 털려서 나와요. 그러면 나머지 이제 수억의 어떤 돈을 이미 제격, 제겨, 우리의 돈을 쟁여놨기 때문에 그냥 살고 나옵니다. 어, 그러니까 그 사람들 무서워하지 않아요. 우리가 무서워해야 돼요. 어, 내가 노력해서 버는 거 아니고, 내가 뭔가 머리 쥐어싸매고 버는 거 아닌 이상, 어, 누가 이렇게 간단하게 손쉽게 와서 벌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절대 손을 대지 마시기 바랍니다. 특히 우리 중년들, 어, 젊은 청년들도 마-, 지금 영끌에 지금 막, 어, 허덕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실 그 넘어가시는 분들의 어떤 그 특징을 좀 말씀드릴게요. 넘어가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, 안정적인 수익원을 잃었다든지, 조바심이 많이 나 있다든지, 뭔가 갚아야 되는데 길이 없다든지, 어, 그, 뭐 조금 이제 시드머니 지금 벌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, 지금 뭐 사실 안정적으로 예금을 넣으라고 해도 뭐 예금이 뭐 십 퍼센트는 아니잖아요. 그쵸? 이게 뭔가 고수익을 내고 싶은데 단기간에 방법을 못 찾는다든지 이러신 분들, 특히 직장을 이제, 이제 다 내려놓고 이제 할 일이 없으셔서 뭔가 수-, 안정적인 수입을 원했으면, 있었으면 하는 이제 그런 어떤 퇴직자, 노인분들, 이런 분들, 어, 이제 중년 말기에 계신 분들, 예, 이런 분들이 가장 큰 좋은 손쉬운 먹잇감, 먹잇감들입니다. 직장 잘 다니고 사업 잘하고 있고, 그다음에 안정적인 수익을 잘 벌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얘기하면 이런 거에 안 넘어가세요. 넘어가도 되게 희한하게 넘어가지만 대부분 어떻게든 다 복구하십니다. 하지만, 어, 정말 최악으로 몰려있는 분들이 정말 위험하세요. 그런 분들은 정말 하지 않으시고, 어, 잘 걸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어, 그 노후 준비들 잘 하시고, 어, 사기꾼들한테 당하지 않는 우리 보통 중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보통 중년 조정태였습니다. 아이고, 대한민국 보통 중년 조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